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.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기도합시다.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, 사랑의 주님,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구원받은 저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길 원합니다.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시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오늘도 그 크신 사랑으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